네, 오늘도 영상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3분 뉴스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내용은 바로 의대생이 군의관을 거부하면서 의대 군 휴학생 숫자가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는 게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는 상황인데, 의대생이 군의관으로 가지 않고 일반 현역병으로 입대를 결정하는 인원들이 지금 증가를 하고 있다는 건데, 그만큼 군 공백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지금 의대생 같은 경우에는 현역병을 선택하는 이유가 1년이라는 시간이 아깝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 그런 거냐? 이렇게 군복무 기간을 한번 보시면 현역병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18개월, 그리고 군의관은 38개월, 마지막으로 공중보건의 같은 경우에는 37개월, 일반 현역병보다 20개월 이상을 더 복무를 하게 되죠. 그래서 이 기간 자체가 지금 부담스럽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 그럼 의대생들이 현역으로 현역병을 입대를 하는 게 왜 문제가 되냐? 의대생 같은 경우에는 보통 군의관이라든지 공중보건의, 그 다음에 병역 판정, 검사 전담 이렇게 배치를 받게 되는데, 그 중에서 우리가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이 뭐냐면 이 공중보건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 농어촌 같은 경우에는 공중보건의가 절실하게 필요한데, 공중보건의 숫자가 줄어들게 되면 농어촌 지역에 사시는 국민들의 의료 혜택이 마찬가지로 감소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마디로 인력이 부족해지는 상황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수치상으로 보면 신규 편입된 공중보건의 숫자가 지금 10년 전인 2014년도만 해도 1247명이었는데 최근에 작년인 2023년에는 1114명까지 계속해서 줄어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중에서도 의과 같은 경우에는 787명에서 456명까지 거의 절반 가까이 감소를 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공중보건의가 부족한 현황 같은 경우에도 2019년도만 해도 282명 수준이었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378명까지 부족한 현황이 늘어난 상황이고, 추세가 여기서 멈추면 좋겠지만 24년인 현재에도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정부와 여당이 어떤 결정을 했냐, 소위의 연봉을 400만 원 정도 인상하는 방안을 지금 추진하고 있다고 이제 밝혔는데, 문제는 여기서 끝내는 게 아니라 최대한 빨리 현실적으로 반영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물론 연봉 400만 원을 인상하는 것도 금액이 부족하다, 더 올려야 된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군의관뿐만 아니라 육군에서도 최근에 사상 첫 ROTC 추가 모집을 발표를 했는데 이게 역사상 처음이라고 해요. 그래서 ROTC 이렇게 지원 현황을 보시면 2016년도에는 16,000명까지 지원을 했었는데 23년도에 5,000명까지 지원자가 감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원 비율도 4대 1에서 1.5대 1까지 지금 떨어진 상황이고, 지원을 하면 100%가 합격을 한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냐? 역시 지원을 해주는 것도 좋지만 지원율이 떨어지고 경쟁률이 떨어진다는 것은 좋은 인력을 뽑을 가능성도 그만큼 줄어들겠죠. 특히 군대라는 특수성을 생각했을 때 이 경쟁률이라든지 이 지원율이 떨어지는 것은 반드시 생각해 봐야 될 문제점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ROTC 자체도 현역병보다 10개월 가까이 복무를 더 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청년들이 부담을 느끼고 있다는 거고, 전 같은 경우에는 현역병의 급여가 워낙 적었기 때문에, 그리고 장교 ROTC에 대한 메리트가 있었기 때문에 장교로 지원하는 비율이 높았지만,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병장의 월급이 200만 원을 이제 육박을 하면서 장교와 큰 차이가 없어지면서 이런 지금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장교들의 급여가 지금 어떤 수준이길래 이런 상황이 발생하고 있을까요? 자, 여기서 잠깐 제가 기분 전환을 위해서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항상 깜짝 선물 드리고 있죠. 바로 뭐냐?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려요. 여러분들께서 평소에 뉴스만 챙겨보셔도 우리는 돈을 벌 수가 있다, 돈이 된다 라고 제가 항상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정부의 보조금 확대 지원 이슈가 지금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지 제가 항상 되물어보고 싶은데요. 그 이유가 뭘까요? 제가 과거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초전도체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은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우리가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뉴스를 통해서 보셨을 텐데, 이런 초전도체 이슈가 됐을 때 우리나라 부자들은 자연스럽게 어떻게 생각을 한다? 초전도체 관련주는 뭐가 될지 이렇게 자동적으로 생각을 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 이유가 뭐냐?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이 몰리기 때문에 우리 부자들이 항상 이런 식으로 사회적 이슈를 그냥 흘려듣지 않고 이렇게 챙겨본다, 생각을 전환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그래서 지난번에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죠. 당연히 항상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고, 지난번에도 저한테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한테 이렇게 초전도체 중에서도 대장주 가능성이 높은 딱 한 종목 신성 델타테크를 골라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이 몇 퍼센트 되면 팔아야 되는지 이 부분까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렸는데 실제로 어떻게 됐어요? 네, 오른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8월 초에 추천을 드리고 한 달도 안 돼서 지금 주가가 몇 배? 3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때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참여하신 2,000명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지금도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참여를 해주고 계십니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도 기회가 왔어요. 최근에 돈이 되는 이슈가 바로 정부에서 전기차 보조금을 확대하면서 전기차 수요를 늘리고 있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 정부에서 23년까지 전기차를 420만 대 보급하겠다라고 밝힌 만큼 전기차의 수요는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중에서도 최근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게 정부에서는 충전 인프라 구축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결국에 전기차 판매량 자체가 늘어날 수밖에 없고 자연스럽게 전기차 관련 사업이 증가를 하고 그 기업들 중에서도 매출을 가장 잘 내고 수혜를 받는 기업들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그럼 우리가 당연히 이쪽으로 생각을 연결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여러분들께 제가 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위에 번호로 전기 두 글자, 이번엔 전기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전기차 관련 기업, 그 중에서도 전기차 충전 인프라 독점을 하면서 매출이 가장 잘 나오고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동시에 크게 뛰어오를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을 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한테 추천을 해주셔도 되겠죠. 그리고 우리의 인생 선배님들, 연세가 있으신 분들 중에서 저는 좀 어려워요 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은 자녀분들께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돈을 벌어봐, 이렇게 가볍게 조언을 해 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이 종목 나 한번 궁금하다, 나도 한번 돈을 벌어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어느 때건 시간 상관없이 이렇게 제가 상단에 번호 남겨두고 있죠. 010-7977-5453, 010-7977-5453으로 간단하게 이렇게 전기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저번처럼 저한테 문자 남겨주신 분들한테 무료 추천 급등주 보내드렸던 것처럼 이번에는 전기차 관련주 중에서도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대장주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또 저에게 아무렇게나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헷갈릴 수가 있기 때문에 간단하게 전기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아, 제 영상 보고 오셨구나 하고 쉽게 알아보고 빠르게 급등주를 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위에 번호 010-7977-5453으로 전기라는 두 글자만 간단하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직접 수익을 내는 연습을 해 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내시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별거 아닐지라도 저희 유튜버들한테는 큰 힘이 되거든요. 네, 이어서 보시면 2023년 육군 소위의 기본급 기준으로 한번 보면 기본급만 따졌을 때 178만원이고 최저시급에도 못 미치는 수준인데 반해서 2025년이 되면 육군 병장의 월급이 205만원까지 찍을 예정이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간부들이 박탈감을 당연히 느낄 수밖에 없겠죠. 부사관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보시면 자료가 10년차 중사 급여 내역인데 봉급이 229만원, 장려수당 그리고 여러가지 기타 등등 해서 월급을 보니까 275만원이 들어왔는데 중요한 건 뭐예요? 세금을 또 떼야겠죠. 각종 세금을 떼고 나니까 실수령액이 224만원입니다. 10년차 된 중사의 실수령 금액이 224만 원, 우리나라 최저임금 기준이 201만 원이니까 최저임금과 비교해도 별 차이가 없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돼요. 한마디로 애국심만 가지고 이 급여를 받으면서 군복무에 열심히 임할 수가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될까, 이렇게 제가 되물어보고 싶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육군 부사관의 충원율도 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가 자꾸 발생을 하다 보니까 또 최근에 정부에서 초급 간부 처우 개선 대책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단기 복무 장려금, 장려수당을 증액하고 공무원 수준의 당직 근무비 증액, 24시간 근무 휴일 야근수당 신설 등등 여러 지금 방안들을 대책 마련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또 중요한 건 뭐죠? 증액의 액수가 되겠죠. 만약에 굉장히 미비한 수준이고 지금 상황과 크게 다르지 않는다고 하면 여전히 군의 사기가 떨어지는, 특히 간부들의 사기가 저하되는 상황을 막을 수는 없을 거다, 이렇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시청자들의 반응은 어떨까요? 수십 년간 저렇게 고생하면서 묵묵히 임무에 수행한 직업군인이 존경스럽다. 이렇게 군의 불만이 많아지고 군세도 약해지면 결국 국력이 쇠약해져서 망하는 사례는 역사가 말해주고 있다. 이런 의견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나라를 지켜주는 사람은 조금 주면서 나라를 망치는 사람은 많이 주는 참 신기한 나라다 라고 말을 하고 있네요. 그래서 저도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한마디, 그래서 애국심을 무기 삼아 부려먹지 말자.